마시멜로들, 어, 오늘 멜로예요. 오늘은 어, 특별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 들어온 켈루라고,
멜루.
멜루라고 해요.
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택배가 왔습니다. 네, 택배가 이렇게 왔는데 오늘 요거를 개봉해 볼 겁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고고! 다 같이 가위로 잘라볼게요. 네, 바, 방금 시끄러웠죠? 죄송합니다. 네, 이제 잘라볼게요. 안 되겠다. 자르고 오겠습니다. 아, 자르고 오겠습니다. 네, 이게 나왔는데, 어, 울트라 디세이버 켈라트라는 거예요. 네, 한번 이걸 열어볼게요. 네, 동생분, 아니, 멜로분 열어주세요.
아, 잠깐만. 까비, 까비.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슉. 어, 이렇게 열려요.
아니야. 아, 저, 음, 음.
어머, 이쪽으로 나와. 네, 이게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유라가 할 때도 이렇게 돼 있어. 유라가
네, 이렇게 왔는데 한번 다 꺼내볼게요. 네, 상자 안에는 먼저 칩, 칩 같은 게 들어있었고요.
이거 네, 이건 뜯을게요.
네, 여기 앞에서 이렇게 뜯어볼게요. 우와, 저, 손 주세요, 손.
송.
이렇게 부을게요, 여기에. 안에 뭐가 들어있었냐면 요런 거랑 이게 뭐죠?
이게 뭐야?
요런 게 들어있었고
어,
요런 게 들어있었습니다.
이거 줘봐.
그리고
어,
울트라 디세이버 칩이랑
이거 얼굴 바꾸시는 건데.
프레스 뭐지? 빔이 있습니다. 네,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이렇게 있고,
이거 얼굴 바꾸시는 건데.
네, 그래요? 그럼 이걸 안에 넣을까요? 네. 네, 그 다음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발 두 개가 있었습니다. 우후. 좀 누르고 이제.
네모드.
네, 그리고 요런 게 있는데 이게 뭐죠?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어 분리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트리.
트리?
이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얘는 트리고요. 얘는 매머드입니다.
네모드.
네. 그리고 네.
아니, 제가 잘 몰라요.
그리고 얘는 뭐죠?
아니,
여기 뭔가 적혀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프테라노돈의 머리를 좌우로 비틀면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 부서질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절대 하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몸통이 있습니다. 네, 이제 한번 조립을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조립을 대충 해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래놓고 도저히 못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 할 수 있으신 분은 네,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어, 멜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
아.